오늘은 국화도에서 우럭 사냥을 주력으로 하고 삼치가 있으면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주말 황금물때여서인지 석문방조제 마산포구 슬로프가 새벽부터 레저보트로 북적북적합니다. 첫 포인트로 국화도 노랑등대 앞을 탐사해보는데 당초 예보보다 바람이 심하게 불고 조금 물때이지만 물꼬리여서인지 조류도 세게 흐르네요. 낚시하기 힘든 여건인데 잔챙이 입질만 간혹 들어와서 바람을 피해 국화도 뒤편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해보니 보증수표인 우럭 똥침 포인트에도 파도가 높아 우선 쭈꾸미와 갑오징어 낚시를 해보다 바람이 자면 그때 우럭 포인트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동참한 지인 한 분이 다운 샷 채비에 위쪽엔 웜을 달고 아래쪽에 에기를 달아 탐색해 보았는데 광어가 나와 모두 채비를 교체하니 연타로 6마리가 올라왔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광어가 나와버리네. 아니.
이거 하는데 한참 걸려. 아,
왔어.
그럼 별로 안 크다 이거.
아까
아이씨.
아까 방향 깻잎이네.
내가 방생한 거 아니에요?
방생한 것도 나왔네, 깻잎.
그래도 요거는 조금 있네. 아까 거보다는.
자동 방생이네.
자동
풀어졌어? 아싸.
자동 사진 한번 찍고요. 심 회장님 또 약 올려주는 또 사진 하나 찍어야지. 사진이 어디?
계획에 없던 광어는 먹을 만큼 잡아서 쭈꾸미 채비를 교체하니 쭈꾸미와 갑오징어도 간간히 나와줍니다.
어디?
멸치가 뜬다 이제.
응?
멸치가 뜨면 이제 뭐.
삼치 왔어, 저.
갈매기가 하늘을 배회하는 것을 목격하여 자세히 보니 삼치가 멸치몰이를 하고 있어 스푼과 메탈로 교체하여 캐스팅하니 50cm 정도의 삼치가 나와줍니다.
아니야, 드롭봉 해. 어이, 잘째. 오, 삼치 좋아, 삼치 맞아.
드롭봉 할까요?
아이 들어가면 돼.
어이, 자자자자자자, 삼치 나왔습니다.
삼치가 왔습니다. 삼치가 왔습니다.
구이용 삼치네.
삼치가 왔습니다.
구이용 삼치인데 횟감용은 그것도 피 빼 있다.
크긴 한데.
응.
밑에 다 넘어가네.
오, 올려.
아닌데, 그만하고 일로 와.
삼치.
비린내가 엄청 나는데, 해먹으면 다
자, 저도 삼치 한 마리 했습니다. 으짜짜짜짜짜.
거의 내가 해볼 테야?
다 돌려. 목달한 얘기잖아.
야야야야, 자꾸 이 배를 갖다 자꾸 이쪽으로 집었지.
이거 빼봐. 저 이쪽도 왔어.
오, 아이고, 빠졌다, 이씨.
아이고, 빠졌어. 이야, 오늘 짱배 다리네.
감어.
그냥 감기만 한데.
이거 흔드는 게 아니야, 이거는.
삼치를 더 잡으려면 보트로 쫓아다녀야 하는데 이 또한 먹을 만큼 잡아 조금 일찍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거를 저걸 줬으면은, 뭐 안 담그고 그냥 하면
국화도 뒤편에 고무보트 두 대를 묶어 정박하고 광어, 삼치, 갑오징어 등 3종 모둠회로 맛나게 식사를 합니다. 비록 작은 사이즈의 삼치였지만 잡은 즉시 피를 빼두었다 회를 뜨니 대삼치보다는 못해도 맛이 그런대로 일품입니다. 점심 식사 후 바람이 조금 잦아져서 비장의 우럭 똥침 포인트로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온다, 우럭이. 어우,
이곳은 포인트 영역도 좁지만 바닥이 요란해서 우럭을 잡거나 밑걸림으로 채비를 떨구거나 해야 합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럭이. 올라온다.
정확히 포인트로 진입하면 무조건 우럭 입질이 들어옵니다.
우럭. 들어가니까, 포인트 들어가니까 막 나옵니다.
반대로 잠깐 사이 포인트를 지나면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동시에 세 명 히트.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거의 또 지나갔어요. <laughs>
<laughs> 순식간이야?
내가 다 뽑아먹었어, 여기는. 이거 뭐요?
한번 두둑 하면은 그것도 지나가는 거예요. 거기 군산 있잖아요. 거기랑 비슷하다고 보면.
우럭이야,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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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우럭. 우럭이다.
아, 왔다.
야, 그놈 맛있겠지?
오.
그래.
어이구.
짜짜짜짜짜.
오.
우와, 씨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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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형들아, 쌍거리.
어이, 씨알 좋아.
바빠, 갑자기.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야, 바로 치면 안 돼?
아, 넣으면 나오는데 왜 못 잡아?
캐팅 속에는 쑥 들어다가, 그 다음에 배를 붙이면 치면 되겠다.
넣으면 나오는데, 넣으면 나오는데 왜 못 잡아?
넣으면 나오는데 우럭이.
그러게요.
실력이지 뭐.
함께했던 두 분이 당일 저녁 귀가하셔야 해서 조금 일찍 귀향해서 광어와 우럭회를 뜨고 삼치는 배갈라 구이용으로 소금을 쳐두고 쭈꾸미는 데침용으로 손질했습니다.
야, 키친타올하고.
즐거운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시장에서 생선 사먹는 게 싸겠지만 지인들과 함께하는 이 맛에 낚시 다니는 거 아닌가 싶네요. <laughs>
3m. 야.